기아 타이거즈의 베테랑 포수 김태군이 우승 포수로서 새로운 시즌을 맞이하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우승을 했다고 해서 그냥 안주할 수 없다며 그는 다시 한번 팀을 이끌 준비를 마쳤습니다. 김태군은 4일 KIA 타이거즈 훈련을 마친 후 우승 포수라는 타이틀이 주는 기분은 좋지만 그 기분은 지나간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에게 중요한 것은 새로운 시즌에 대한 책임감과 목표였습니다. 그는 우승 포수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다시 준비하고 있다고 전하며 그 책임감을 더욱 강화시켰습니다. 김태군은 또한 팀 내에서 군기반장 역할을 하며 젊은 선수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고 있다는 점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어린 선수들이 단기적으로 성장하기보다는 긴 시간 동안 팀을 이끌 수 있는 강한 선수가 되어야 한다며 선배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다지겠다고 밝혔습니다. 김태군은 단순한 포수가 아닌 기아 타이거즈의 중요한 정신적 지주입니다. 그는 우승 포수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준비와 책임감을 가지고 새로운 시즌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새로운 시즌, 김태군의 리더십 아래 더욱 기대가 큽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토판사TV에서 확인하세요.